이사야 변론 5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사야 60장을 통하여 영광의 새나라에 대해서, 열방의 재물에 대해서, 선지국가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 59장과 같이 동방에서 영광을 두려워하는 강한 역사인 새일 역사, 동방 역사가 일어날 때 사명의 계대자가 나타나서 말씀 변론의 빛의 역사로서 세상을 정복하게 될 때 많은 복음의 빛으로 말미암아 열방에서 많은 재물을 갖고 선지국가인 한국으로 온다는 것을 말씀했고, 결국은 영광의 새나라를 건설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그러한 복을 받게 될 것을 얘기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말세 사명자에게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셔서 세계의 통치권을 준다는 것을 여기 말씀을 약속을 하셨는데요. 참으로 놀라운 사랑입니다. 티끌먼지 인간 같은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기를 원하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임마진 14장 4천명의 성도들께서 재림의를 영접할 신앙 준비를 일으키게 하시고 세계 통일의 평화왕국을 이뤄서 세시의 축복을 받게 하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때가 찬 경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1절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이 역사는 여호와의 영광 해돋는 곳에서 임한 역사를 뜻했는데 동방에 말씀의 빛이 왔다는 것이요. 옛날에 선지자들은 꿈을 꾸었지만 이제는 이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뜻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말씀의 빛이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빛이 몇 가지가 이제 있는데요. 태초에 이제 빛이 있으라 했을 때는 생명의 원천이 되는 생명의 역사를 뜻했고, 또 이제는 작은 광명, 큰 광명 했을 때는 태양의 빛을 뜻했고, 또 주님께서 이 어둠의 세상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는 것은 영생의 빛으로 우리 주님 구세주로 영접해야만 생명을 가질 수 있는 영생의 빛이 있죠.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제 그런 빛이 아니라 죽지 않고 새시작하고 죽지 않고 개성천하여 에덴동산의 축복을 밟게 되는 말세 복음의 비밀의 빛을 뜻한 것입니다. 이 빛이 최종적인 빛인데 이 빛으로 말미암아 어둠의 세력을 이기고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를 이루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 이것은 이제 성경의 완전 변화의 역사로 이제는 심판의 단비를 전하는 복음의 역사를 뜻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59장에서도 이 종이 나오기까지는 하나님께서 모략 속에 하긴 하시지만은 사명에 계대자가 나올 것을 숨겨놓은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사람이 없음을 보시고 중재자 없음을 보시고 이상히 여기셨다 그랬죠. 이것은 정한 때에 인간 종말에, 기독교 종말에 그 격권세력들이 불의한 격권세력이 특별히 이제 부패되고 속화되고 타락할 걸 말씀하셔서 새로운 종을 강권적인 역사를 이루는데, 이 역사는 이제 입에 신이 임한 자의 역사인데 입이 심한 자가 바로 역사라는 것이 아니고 사명의 계대자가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이렇게 세 명이 등장하게 될 때 마지막 강권적인 역사 등장하는 종은 다림줄을 진 종의 완전변의 역사를 여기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 변론이 세상의 마지막 변론이기 때문에 심판주 역사를 뜻해서 이사야 60장 12절에 보면 너를 성전에 짓지 아니한 백성과 나라는 진멸하리라, 반드시 파멸된다는 말씀대로 이 말씀대로만 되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 이거 참으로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이사야 3장 13절에서는 이 빛을 하나님의 변론으로 말씀하셨죠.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서시도다. 또 심판하러 서시도다. 변론하고는 심판하신다 이 말씀이거든요. 이것이 기록 11장 11절에서는 심판관을 갈 때 청량하는 역사로, 또 아모스 7장 7절 8절에서는 다림질의 진리의 말씀으로 표현이 된 것이죠. 이 변론이 최종 변론을 뜻한 것이고, 이 변론의 역사로 이제는 변론대로 심판이 오고 변론대로 구원이 오고 변론대로 이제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말씀하는 빛이다. 이 빛이 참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이것을 미가서 61장과 미가서 6장 1절과 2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들과 변론하고 쟁론한다 그러거든요. 최종 변론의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변론이고 최종적인 하나님의 말씀의 사랑의 변론의 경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때 2절입니다. 보라, 어두움이 땅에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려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이 역사는 어둠이 온 땅을 덮을 때 주께서 동방에 임해서 그 영광이 나타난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것은 이제 네 위에 만든 것은 14만 4천 마리길 선고종을 뜻한 것이고, 다름질을 진종을 뜻한 것이고, 성령과 신부의 말씀으로 완전변에 이루는 종을 뜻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종이 나올 때는 온 세상이 이제는 어둠이 땅을 덮다, 또 캄캄함이 만민을 가려온다. 이걸 아셔야 되는데 이걸 알지 못하는 것은 소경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어떻게 이 세상이 이 흑암이 지금 가려져 있느냐. 캄캄한 밤이 왔는데 밤인지를 모르는 것은 소경이죠. 소경은 밤과 낮이 구분이 없겠죠. 지금 영적으로는 기독교 세계에 완전한 밤이 온 건데 이걸 알지 못한다. 첫 번째는 이것이 어떻게 나타나냐. 이제는 무슬림의 공산 사상이 이 땅에 많은 영향을 미쳐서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모든 난제를 해결하려면은 하나님께 말씀대로 또 주님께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뭐예요? 인간 위주의 물질 만능의 세계, 이제는 과학 만능의 시대, 또 인본주의 시대, 또 헬레니즘 문화의 음란숙해 타락한 문화가 돼서 온 세상은 반기독교적인 사상으로 지금 덮여있는 시대가 됐는데 이걸 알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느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과학적인 것에 의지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지식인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인본주의의 인간의 지식에 의존하게 되는 이런 것들이 바로 다 흑암으로 나타난 겁니다. 말씀의 빛만이, 말씀만이, 주님만이, 하나님만이 믿어야 될 대상이고 그것만이 모든 사람들에게서 이제는 세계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데 그걸 알지 못하는 세상이 돼서 이 세상이 바로 그런 세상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된다. 3절입니다. 열방은 네 빛으로, 열왕은 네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열방은 다 그 빛으로, 열왕은 비치는 그 광명으로 나온다 그랬죠. 이것은 이제 이 동방 역사의 말씀의 변론의 역사로 세계 통일이 될 것을 말씀한 것이죠. 그래서 세계 통일의 평화를 해서 에덴 동산이 회복됐으므로 세상을 심판하고 새 시대를 이루는 역사가 있을 것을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의 모습이 좌우에 날성검을 가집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이것처럼 완전 말씀의 권세가 일어나서 말씀 권세로서 세상을 심판하는 권세가 되어지는데 이것이 이사야 41장 13절 14절에서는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라 그랬죠. 그리고 계시록 14장 이하에 보면 이한낫을 가지고 나타난다 그랬죠. 이거는 말씀 권세, 증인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심판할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 영광 외에는 아무도 강할 자가 없다는 것이죠. 모든 권세가 다 무릎 꿇게 되는데 공중 권세를 잡은 용마귀까지도 용까지 다 이제는 이 권세 앞에 망하게 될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광명으로 다 나온다. 이 미혹을 물치는 이런 놀라운 역사 아래 말씀의 빛에서 말씀의 빛으로 말씀의 권세로 세상이 통일되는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의 말씀은 왜 주셨냐 했을 때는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 동산을 일으켜서 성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 이런 것이 창조의 목적인데 그 일을 달성하는 일이 이 한종으로부터 일이 시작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열방을 통치할 수 있는 세계 통일의 권세를 받은 종의 역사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이 이 세상에는 지상왕국으로 천년 평화왕국으로 우리 주님이 재림의 주로 영접할 그리스도의 나라, 성도의 나라를 이루는 것으로 이루어지게 된다 이 말입니다. 4절 5절입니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돌아오니라. 네 아들들을 원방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겨올 것이라. 그때 네가 보고 희삭을 말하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풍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열방의 재물이 네게로 오리라. 참 이게 놀라운 역사죠. 이 말씀의 빛이 이제 전삼면에 역사로 나타나면 인치는 역사로 이제는 세계 통일의 역사를 시작하는데 이마진 10만 4천 명을 일으키게 된 것은 이마진 10만 4천 명이 돼야 그런 성도가 되고 또 재림의 영접할 수 있는 그런 역사거든요. 근데 이때 이제 네 아들들을 원방에서 오고 네 딸들을 안겨올 것이라고 그랬죠. 여기 이제 큰 의미가 있죠. 이제 믿음의 조상이 사실은 아브라함이었죠. 근데 인간 영혼의 믿음의 조상은 바로 누구냐? 바로 임마진 10만 4천 명을 선구종을 일으킬 것인데 영적으로는 10만 4천 명이 다 이 종의 자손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아들들은 원방에서 온 것은 서방에서 올 걸 뜻했고 내 딸들은 또 여기 안겨온다는 것은 바로 한국에는 이제 많은 사명자가 있는데 여자 사명자가 또 많이 있을 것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선구적인 종의 영적 육적 자손이 다 되는 역사가 있다는 것을 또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리로만이, 이 변론으로만이 새 시대에 갈 수가 있고 사명자가 될 수가 있고 새 시대 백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영적 육적으로는 바로 이 선구적인 종의 자녀가 된다. 근데 이것은 이제 바다의 풍부가 내게로 들어와서 열방을 재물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나타나서 재물을 영접할 영광 누릴 사람들은 세상 도처에서 깨끗한 기독교인들이 그 재물을 가지고 한국에 다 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사야 62장에서는 내 땅을 뿔려라 한다는 것처럼 한국에 결혼하러 온 것처럼 한국에 와야 인을 맞으니까 인 맞은 자가 되어서 재물을 영접하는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다 모여든다 이 말입니다. 이때 열방의 재물을 다 가지고 온다는 거죠. 이건 이제 구체적으로 또 여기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이것이 이사야 49장 22절에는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 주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열방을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궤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네 아들들을 품에 안고 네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똑같은 말씀하셨죠. 여기 이제 인간 종말의 세계인 사명자인 바로 선구적인 종을 뗐고 인의 권세를 가져서 인을 칠 수 있는 종의 선구적인 종을 뗐던 것이다. 여기도 역시 네 아들과 네 딸들이라고 그랬죠. 그런 의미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역사로서 이제 인간의 마지막 종말 역사가 시작돼서 이 말씀으로만이 온 세계를 통일하는 때가 오는 것이 인간 종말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6절 7절입니다. 허다한 약대 미디안과 에바의 젊은 약대가 네 가운데 편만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산성을 점포할 것이며 그들의 양무리는 다 네게로 모여오고 네 밭의 수양은 네게 공급되고 내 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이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허다한 약대 미디안과 에바의 젊은 약대다. 지금으로 본다면 이제 이것이 아주 좋은 고급 승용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모든 승용차 차를 가지고도 오고 또 세상에 모든 특산물을 가지고도 오고 모든 좋은 걸 가지고 한국으로 모여든다 이 말입니다. 한국에서 재림을 영접할 말세 복음의 빛이 시작되고 입맞는 역사가 한국에서 시작되니까 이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온 세상 도처에서 이제는 많은 귀한 것들을 가지고 특산물을 가지고 한국으로 올 것을 얘기를 해서 영광의 집이 된다. 여기 이제 하나님께서 이 선지국가를 이루고 이 나라가 이제는 새 시대를 이루는 이러한 종주국이 될 것을 말씀한 것이죠. 이때가 이제 전삼에 들어가면 하나님 전 세계에 재림을 영접할 이 복음은 육적 유대인이 아니고 동방 땅끝 해던 나라에 한국을 온천에 알게 되기 때문에 온천에서 귀한 사람들이 귀한 종들이 다 모여들 것을 말씀했는데 그걸 구체적으로 이제 8절 9절에 말씀하시죠. 저 구름같이 비둘기가 그 보금자리를 날아오는 것 같이 날아온 자들은 누구뇨? 그 섬들이 날 앙망하고 다시스 배들이 먼저 이르되 원방에서 네 자손과 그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함이니라. 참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이제 아까는 약대라 그랬으니까는 자동차고 비둘기같이 날아온다는 것은 이제 비행기를 탔고 또 배를 타고 온 세상에서 그 귀한 보물을 재물을 다 싣고 한국으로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 여기서도 네 자손들이 은금을 아울러 싣고 온다 그런 얘기를 했죠. 이것은 값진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물로 바치기도 하고, 여기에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놀라운 약속을 하십니다. 여기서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한다. 이 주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영화롭게 될 길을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셨다 그랬죠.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해서 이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속건제물, 화목제물 되셨기 때문에 천상천하의 만왕의 왕이 되셔서 세상의 통치권, 심판의 권세와 구원의 권세를 다 예수님께 주셨는데, 이 영광을 또 예수님은 이 종에게 준다는 말입니다. 말세의 사명도 이것을 이제 2장 26절에서 28절에서는 끝까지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례를 지키는 자에게 아버지께 받은 철장원을 준다 그랬고, 만왕의 왕의 자격인 새벽별을 준다 그러셔서 이것은 열왕 중에 왕을 삼겠다는 뜻이고, 이것이 바로 영화롭게 해야 된다는 말씀하셨는데, 세계 통일에 세계 통치권을 받게 될 종을 뜻해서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한다. 참 인간을 형언할 수 없는 놀라운 말씀의 약속이고, 이 말씀이 또한 성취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일을 이제 구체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야 62장 4절 5절에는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다시는 너를 버리운 자라 칭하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칭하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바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라. 하나님은 이 선구적인 종과 아주 결혼한 것처럼 그렇게 기뻐하는 종이고, 또 나머지 10한 4천 명 될 종들은 이 종과 결혼한 것 같이 아주 사명의 결합으로 높는 배필로 사명의 결합을 이루게 될 것을 얘기한 것이죠. 그래서 이 땅을 내 땅을 뷸라란다. 결혼한 땅이라 이 말이죠. 한국에 결혼해서 결혼하려고 오는 것처럼 모든 재물을 들어와서 한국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바치는 삶도 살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은 성도들이 거룩한 물질을 가지고 동방으로 오는 때가 있을 걸 얘기했는데요. 이것이 이제 진리의 등불에 따라서 진리의 봉화불로 다 이제 택한 종들이 모여들어서 한국에 와서 하나님께 문장을 하고 재물 영접할 신앙 준비를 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0절에서 12절입니다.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긍휼히 여겼은즉 이방인들이 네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 왕들이 너를 봉사할 것이며 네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로 닫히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네게로 열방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옴이라. 너를 섬기지 않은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참으로 여기 놀랍죠? 이 종이 처음에는 시련과 연단 속에서 하나님께서 버림받았던 그런 종이 그러한 어려움도 겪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종을 통하여 모든 영광을 나타내므로 이제는 아주 새시대 축복을 이루게 되는데, 여기 보면 뭐라고 합니까? 너를 섬기자는 백성과 백성과 나라는 파멸한다 그랬죠. 이거는 이 말씀의 빛 역사에, 이 말씀의 복음에 다른 역사에는 세상 권세가 당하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또 이것은 반대하는 자나 대적하는 자는 다 멸망이 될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은 말씀의 빛으로, 말씀의 권세로 세상을 정복할 것을 말씀한 것이고 세계 통일을 이룰 것을 말씀한 겁니다. 지금까지 초림주 예수님의 역사는 이제는 긍휼과 자비를 베풀기 위해서 죄인을 회개시키러 오신 것이지만은 재림주의 역사는 이제 의인을 구원하고 악인과 죄인을 이제 벌하고 심판하러 오신 거기 때문에 이런 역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방 역사, 셀 역사라는 것은 바로 진리 하나님의 역사고 심판주 예수님의 역사고 성령의 일곱 영의 완전 역사로 늦은 비 성령의 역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세상 권세는 당할 수 없는 이런 권세라. 그래서 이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주님은 천상천하의 만왕의 왕이고 이 선구적인 종은 열왕 중의 왕이라. 모든 왕들이 다 여기에 이제는 굴복하게 돼서 봉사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것이 이제 이사야 49장에서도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해 놓으셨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세계 통일의 평화왕국을 이루는 그러한 권세를 이제 이 선구적인 종에 줄 것을 얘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 통일의 권세의 왕관을 받고 나서는 것이 바로 이 동방 역사다. 왜냐하면 이 통일의 권세, 왕권의 권세를 받지 않으면 용마귀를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입맞은 자들은 바로 이러한 왕권의 권세를 받게 되는 것은 마귀를 다 이길 수 있는 권세다. 아담과 하와 뱀에게 져서 뺏겼던 왕권을 이 종들은 다시 찾은 것을 뜻한 것이고, 그걸 찾아야만 승리자, 이기는 자가 되어서 이제는 백마탄 군대가 되어 최종적 승리는 아마겟돈 때 승리하게 되겠지만은 영적으로는 미리 이렇게 승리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일이죠. 13절 14절입니다. 레바논의 영광 곧 잣나무와 소나무와 독약목이 함께 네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둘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너를 괴롭게 하는 자 자손이 몸을 굽혀 네게 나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네 발을 엎드려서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의 시온이라 하리라. 이때 이제 영화롭게 되는 것은 원수들까지 다 굴복하게 된다 이 말이죠. 동방 역사를 중심해서 여호와의 거룩한 시온의 우리가 이루어지고 거룩한 성전이 되고 거룩한 진리의 성읍이 되는 것이죠.
진리대로 역사에서 진리를 알지 못하는 자들, 또 마귀 세력은 없는 세상이 돼가는 거거든요. 이것이 이제 여호와의 동산이 되고 여호와의 이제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뭐라고 그럽니까? 여호와의 성읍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마귀가 없는 세상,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는 세상, 우리 주님이 직접 만의 왕을 다스리는 이런 세상을 이루는 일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뜻이죠. 이것이 다 이루어진 역사가 인간 영혼의 마지막 한 일의 역사 중에 전산전만의 구원의 역사, 알과 쭉정을 가르는 역사다. 이 일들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죠. 15절 17절입니다. 전에는 네가 버림을 받으며 입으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네게로 지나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로 영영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네가 열방의 술 빨며 열왕의 유방을 빨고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 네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내가 금을 가져 놋을 대신하며 은을 가져 철을 대신하며 놋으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병을 세워 관원을 삼으며 의를 세워 감독을 삼으리니. 한때는 동방의 종이 이렇게 버림을 당하고 미움을 당한 것처럼 멸시천대를 받게 되지만 하나님이 이 종을 통하여 아든 영광을 나타내는 것에서 영원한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게 하니까 참으로 놀랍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열방의 모든 권세가 다 굴복하고 다 이렇게 섬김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다 바로 이 그 영원한 이 세세 왕권의 축복, 천지국가의 그 영광에 다 굴복하게 될 것을 말씀하시고 같이 영광을 누리게 되는 나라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날에 이제 애국가대로 하느님이 부어서 우리나라 만세라는 말처럼 그런 영광의 천지국가가 될 날이 곧 있을 것을 말씀하셨다. 18절 20절입니다. 다시는 강포한 일이 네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네 경내에 다시 없을 것이며 네가 네 성벽을 후원하라 네 성문을 찬송하라 찬송이라 칭할 것이며 다시는 낮에 해가 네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네 빛이 너에게 빛을 비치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네게 영영한 빛이 되며 네 하나님이 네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해가 지지 아니하며 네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가 네 영영한 빛이 되고 네 슬픔의 날이 미칠 것임이라. 그건 이제 천년왕국의 왕권도 받게 되지만 무궁세계의 왕권까지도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영원한 무궁세계가 또 천년왕국의 백보좌 심판 후에 세상에 이루어져서 그러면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것을 또한 말씀하신 것이다.
그래서 이제 계시록 21장 24절에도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천년의 왕권 그대로 이제는 무궁세계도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또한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죠. 21절 22절입니다. 내 백성이 다 의롭게 되어 영영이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이 나의 심은 가지고 나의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선을 이루겠고 약한 자가 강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이제는 완전한 의로운 나라를 이루어서 의로운 백성을 삼고 또 이제 의로운 지도자들이 나타나서 공평으로 이렇게 통치하게 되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 통치하는 천년왕국 시대고 빼앗겼던 에덴동산을 다시 회복해서 이제 진정한 이스라엘 회복이 이루어져서 에덴 동산의 축복을 받게 돼서 천년 지상 평안국의 시대가 올 것을 말씀한 것이죠. 이때 이제 모든 악의 세력은 이제 아마겟돈 때 악인과 죄는 전멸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의로운 자들로 영영한 이제는 복을 누릴 수 있는 그 시대가 천년왕국이고 그 천년왕국 후에는 이제 무궁세계로 영멸이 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때가 되면 동방에서 이렇게 영광이 나타나서 만민이 흑암이 가려진 세상에 말씀의 빛으로 말씀의 권세로 세상을 통일할 것을 얘기했고 세상 열방의 재물이 들어올 것을 얘기해서 영원한 영광의 나라를 이룰 것을 얘기하고 한국은 선진국가가 되고 세상은 세계 통일의 평화왕국이 이루어질 것을 얘기한 것이고 이것이 구체적으로 이제 전 3년 만에 2만 10만 4천 명이 나타나게 되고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이 빛의 보수를 인도받아서 남은 남은 백성으로 이제 영광의 새나라를 건설하게 될 것을 얘기한 것이고 세계 통일의 평화왕국이고 에덴 동산의 축복이 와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한다는 계시록 20장 4절이 응하는 시대가 올 것을 말씀한 것이죠. 이것이 기독교의 참된 소망이고 또 이 시대에 참된 우리의 또한 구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진리를 잘 분별해서 믿으시고 이 소망 속에 이기는 자가 되고 먼저 장래를 회복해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